따라라라. 오늘 신스킨 나온 거 맞죠? 오, 아르카나. 카드에다 쓰여있지. 누구세요? 누구야 얘? 누구지? 누구시지? 얼굴만 봐서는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누구셔? 아무튼 누군가랑 아리, 자야, 라칸 누구시지? <laughs> 아, 헤카림이야 이게? 헤카림. 근데 재료가 좀 있나 모르겠네. 아, 이 재료가 이거밖에 없어? 이런. 좋아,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나온 스킨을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온 거 한다. 짠! 아, 하필 라이즈가 나왔네. 아, 이런. 자, 하나 더. 자, 뭐가 나올까? <laughs> 라라라라라. 오, 자야. 자야가 나왔습니다. 오늘 자야랑 라이즈 해보기로. 시참 할까? 오랜만에? 아르카나 라칸 있으신 분 있나? 아르카나 라칸 있는 사람. <laughs> 싸울까요? <laughs> 뭐 라이즈를 먼저 할까? 라이즈 개 못하니까. 허! 미드 라이즈 승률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실화야! 아니, 쓰레기인데? 박나나 티비. 좋았어. 일단은 라이즈. 그 픽 좀 천천히 해주실래요? 룬 좀 찍게. 아르카나 라이즈. 뭐라? 또 뭔가 또 표지랑 또 다른데? 뭔가? 뭔가 급 귀여워졌어. 나 텔 들어야겠다. 아니다. 웅이 텔인데 텔을 들 필요가 있을까? 몸짱 라이즈 할까? 만년서리에 저 연운도 사야 되는구나. 좋았어, 가보자. 상대 미드는 아, 이렐리아인 것 같은데? 너무 무섭다.
라이즈 할 거야.
어, 이것이 아르카나 라이즈. 가면이 좀 무섭게 생겼다. 약간 전기톱 살인사건 그 가면같이 생겼는데? 어, 근데 겉모습은 괜찮네. 예쁘네요. 등 뒤에 두루마리가 이런 칼 같은 걸로 바뀌었고. 구.
색든진 같은데.
어, 그리고 약간 진 느낌도 좀 있네. 어, 근데 약간 되게 캐주얼하다. 뛰는 거 봐. 그지? 원래 외모 때문에 좀 할아버지 느낌이 있는데 되게 캐주얼하게 바뀌었네요. 이래 좀 힘들어? 일 렙 더블유래. 근데 나 사실 라이즈 스킬도 잘 몰라. 얍. 어. 오, 무서워! 오케이. 씨엠올이랑 포탑으로 들교 게이득 받고. 대충 더블유 쓴 다음에 막, 막, 마구마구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이즈 지금 너무 구리다고? 저도 알아요. <laughs> 킹치만 신스킨이 나왔으니 써봐야 하는걸? 어, 무리를 걷는 자라 빠르다. 아. <laughs> 씨에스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뭐야 얘 왜 이렇게 못해? 얘 좀 이상한데? 오, 아싸. E를 맞추고 였다가 Q를 맞춰야 되는 건가? 뭐라? 속박은 어떻게 되는 거지? 뭔지 모르겠다. 어? <laughs> 뭔가, 뭔가 들교 이득 보고 있긴 해. 이더블유 하면 속박이야? 아, 그래? 알았어. 이러면 킬인가? 와, 땄다! 렐리아가 너무 못하는데? 아, 씨에스 왜 이렇게 못 먹어, 근데? 라이즈가 이래 원래 못 이기나?
오, 오, 야, 귀환 모션 좀 많이 간지나는데? 그 전에 시리즈보다 귀환 모션 더 간지난다. W랑 E를 누르면 Q가 초기화 된다고요? 너무 어렵다. <laughs> 너무 어렵다. W를 누르면은 아, Q가 초기화 됐네. 우와. 그러면 W, Q, E, Q 이런 식으로 Q를 섞어 써야겠네? 아니지, Q를 먼저 써야지. Q, W, Q, E, Q를 써야 되는 건가? 그럼 W를 쓰면 또 Q쿨이 초기화가 될 거고, 근데 그 사이에 Q가 이미 초기화가 돼버렸으니까 Q를 또 쓰고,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E를 쓰려고 하는데 거리를 안 주니까 못 쓰고 모조리 쓸어버린다고 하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E를 쓰고 나는 빼고 Q를 한 번 더 맞추고, 아, 까비. 잡긴 하겠다. 어, 나이스. 좋아. 아무튼, 아무튼 잡았다. 아, 이래서 저 말을 들어야 돼, 사람이. 그래야 라인전을 이겨. 어, 잠깐만. 궁이 요만큼이 움직인다는 거야? 여기서 여기? 이거 움직여서 어디다 써? 미니언도 움직인다고? 미니언들 택시 태워주는 스킬이야? 자, 다시 한번 해본다. 자, 다시. 자, Q를 썼으니까 Q쿨이 돌았고, 이블린이 있고, Q를 써놓고, W 쓰고, E 쓰고, Q 또 쓰고, 아무거나 다 쓰고, 일단 뛰어가고, 잡았다. 잡긴 잡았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이거 맞나? 아무튼 잡았어. 이더블유큐 하면 룬이 방출하면서 이속이 빨라진다고? 아씨, 어렵다. 궁 쓸데없는데 그냥 지금 쓰면 안 되나? 얍. 이렇게 써도 돼요? <gasps> 궁쿨이 백팔십이 초라고? 아니, 개쓰레기인데 이렇게 궁쿨이 길어? 어, 너무 막 써버렸다. 이거 생각보다 소중한 궁이구나. 아야야야야. 어허, 멈춰! 아, 오케이, 멈추지? 멈춰! 야, 이렐리아 개사기챔이다. 말도 차세요. 아, 까비. 너무, 너무 쓰레기인데, 궁? 궁 있었으면 도망쳤다고? <laughs> 레알.
안녕하세요.
어, 뭐, 뭔가 온다, 뭔가 온다. 어, 나 쏙, 어, 잠깐만. 이속이 빨라져서 이블린한테 빠르게 달려갔어. 야, 이거 오히려 이속이 빠르니까 안 좋은데? 아니, 이블린이 계약하잖아. 오, 오, 해봅시다. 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하지만 이더블유큐 쓰고 점화 박아놓고 평타 열심히 치면 안 되네. 갱승 오지네요, 리신님. <laughs> 유, 장난입니다. 오, 그리고 E 쓰고 또 Q 쓰면은 Q쿨 돌고. 오, 아, 이렇게 라인을 빨리 밀 수가 있는 거구나, 라이즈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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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어, 아, 궁 끊겼다. 궁이 끊긴 건가? 궁이 끊길 수도 있나? 아, 씨씨 걸림 이동 못해요? 그런 게 어딨어. 아, 그래, 여기 써있네. 이동 불가나 스킬 사용 불가 상태가 되면 차원문이 취소됩니다.
쓰레기인데? 아니 그리고 이거를 shift 눌러서 볼 수 있게 해주면 어떡해. 이거 약관, 약관을 숨겨놨네. 어, 미드 밀렸당. 헉, 아니 이 차까지 밀렸어? 아니 삼 차도 박치기 하잖아. 왜? 왜 망했어. 환불 좀요. 라이즈 개구리인데? 이럴 때 궁 쓰고 가야 되는데 그지? 근데 궁 거리가 너무 짧다. 좀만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아이고 할 수 있는 게 없네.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아 무리를 걷는 자들 왜 이렇게 느려. 입! 짜! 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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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나, 나 방금 좀 라이즈처럼 했다. 인정? 근데 이제 이렐리아 올 수도 있음. 아, 무조건 이기네 이렐리아. 오 이럴 때일수록 이럴 때 궁? 이럴 때 궁? 이럴 때 궁? 이럴 때 궁. 이럴 때 가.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야? 네, 이거 박아놓고. 알리스타한테는 아씨 왜 안 죽냐 저거. 이블린 뒤에 있을까? 뜨는 거 보면 위치 알 수 있어. 여기다. 어 잡았다. 와 살려주세요. <laughs> 예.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야 내가 속박 넣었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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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었, 넣어놨음. 뭐 좀 해보셈. 아, 아무튼 때리고 있음. 열심히 때리고 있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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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상함, 얘 이상함. 아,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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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오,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아유, 이 진짜 개똥챔 진짜. 속박, 속박, 속박. 이, 큐. 요즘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요요요요요. 어, 요요요요요요. 오, 오, 감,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좀 내려주세요. 오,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못 잡냐? 아니, 개사기야, 이거. 아니, 이렐피가 그냥 백식자 백식. 아니, 이렐리아 처음에 분명 이상했는데 되게 못했었는데 내가 막 솔킬도 따고 막 그랬는데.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어떡해. 근데 라이즈가 계속 너프 먹는 이유가 뭘까? 코르키랑 비슷한 건가 진짜? 아, 페이커님이 잘해서? <laughs> 맞는 말이야.
후퇴궁을 쓰는데 아군을 데려갈 수 있다고? 개사기챔.
음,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군. 그렇게 따지면 또 사기챔이네. 뒤, 뒤로 가봐? 어머머머. 오, 속박 걸고, 아! 음. 속박 걸었고. 아씨, 까비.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laughs> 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너무 아파. 이게 라이즈가 별론 걸까? 내가 못하는 걸까? 아닌데, 나 킬 많이 땄는데, 처음에. 한 판 더 하면 달라질까? 얘들아, 살살 두드려라. 포탑 깨진다. 이건 이렐이 너무해서. 야! 나랑 갈 사람! 거의! 아. 어어, 아니, 저, 저 왜 삼키세요? 저 딜 넣을 거예요! 싱싱! 아! 싱!
<laughs> 어, 잡나, 잡나? 어, 잡았다! 어? 우리, 우리 넥서스를 잡았다. 이게 뭐야. 아, 라이즈 이제 좀 감 좀 잡은 것 같은데 끝났네. 좀 어렵네. 헤헤. 야, 씨 마이너스다. <laughs> 에, 어, 야, 이게 뭐야, 근데. 야, 뭐야, 이게. 뭐야, 내가 잘했네, 우리 팀. 그냥, 뭐야. 아쉽네요. 야, 라이즈 너무 어렵기도 한데, 이거 이렐리아랑 <laughs> 성능 차이가 너무 심하다. 까비, 좀 감 잡은 것 같긴 한데, 안 할래. 라이즈 그냥, 우리 추억 속으로 묻어줍시다. 지금 라이즈가 승률이 아주 역대급으로 <laughs> 바닥을 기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잘해봤자 어, 뭐 의미가 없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laughs> 좀 드네요. 어.